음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식목일입니다. 자, 식목일 첫차 출발하는데요. 여러분 식목일날 우리 예쁜 다육이 하나씩 키워보는 거 어떨까요? 아, 진짜 재미난 게 이름을 안 적어놓으면 몰라요. 지금 밭에서 와, 지금 화분에 담았는 애들이 너무 예쁘게 자랐는데 얘들 이름을 모르겠어. 뿌리를 파보면 뒤에 적었을 수도 있어요. 다 금종자에서 나왔는 애들인데 어머, 얘는 또 이렇게 얼굴이 나온다 여기서. 아우 신기해. 자, 요렇게 해서 세 세트 담았어요 여러분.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이죠. 얘가 그냥 딸려 들어가요. 서비스 차원으로 들어가는데 여러분 요 아이 오늘 그냥 다들 첫차 삼만 원에 진행할게요. 워낙 큰 애들이 많아서 여러분들 집에서 그냥 예쁜 화분에 놓고 잘 키워보시라고. 음, 금종자 아이들 오늘 요 아이 삼십일 번 아이 삼만 원 진행할게요. 이렇게 세 세트 들어갑니다. 세 세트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세 세트 삼십일 번 아이 담았고요. 풀분이 지금 꽉 찼습니다. 자, 요 아이 삼십일 번 삼만 원 진행할게요. 여러분 삼십이 번입니다. 얘도 쥐약가라 했는데 얼굴이 너무 예뻐. 세 개가 나요. 세 개가. 아우 진짜 요런 애 하나만 해도 너무 예쁜데 얘랑 또 얘 봐요. 얘도 예쁘다 그쵸? 얘도 얼굴이 또 이렇게 난다. 아, 참 예뻐요. 이렇게. 어쩜 이렇게 날 수가 있을까? 얘도 지금 서비스로 같이 두 개면 약간 허전해서 제가 하나씩 더 넣었습니다. 자, 삼십이 번도 오늘 사월 오일 식목일인데 우리 다육이 한번 심어보자고요 같이. 자, 요렇게 예쁜 아이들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아우, 세 세트 삼만 원. 진짜 가격 싸다 그죠? 얘 하나만 해도 되는데. 야, 진짜. 저희가 이제 화분 정리 싹 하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득템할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아이 삼만 원에 세트 세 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 삼십삼 번이고요. 자, 삼십삼 번 아이 레드 마리아네요. 레드 마리아. 레드 마리아가 들어가 있어요. 얘는. 어머, 레드가 들어가 있고 철화 들어가 있고 이렇게 또 예쁜 환엽으로 되어 있는 마리아 같아요. 어, 얘도 들어가 있고 얘는 국민이 같아요 여러분. 우리 집에서 본 종자가 아니에요 얘는. 자, 요렇게 레드 마리아, 이렇게 철화, 이렇게 세 개 다 해가지고 오늘 요 아이도 삼만 원. 얘도 득템이네요 여러분. 레드 마리아 가격이 삼만 원씩 하니까 요 아이 가져가도 득템. 다 지금 득템할 수 있는 기회 새벽 첫 차에 타신 분들 환영합니다. 자, 요 아이도 오늘 삼만 원 진행할게요 여러분. 빨리 들어오세요. 삼십사 번이고요. 삼십사 번도 마리아 철화인데 금이 살짝살짝 보여요 여러분. 얘 금 넣을 것 같아요 왠지. 금이 살짝살짝 보이고요. 얘도 지금 마리아 금에서 나와 있는 아이 크게 키웠습니다. 아우, 뿌리 튼튼하게 너무 크게 키웠고 얘도 지금 얘가 지금 처음에 저희가 모니카인 줄 알고 키웠는데 모니카는 아닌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특이하게 자라서 얘들 다 커팅해서 얼굴 하나하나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삼두인데 이렇게 해서 그냥 수담이가 오늘은 식목일 화분 정리하는 날, 요 아이도 삼만 원에 진행할게요. 예쁜 것 같아요. 크기가 다 커서 튼튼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자, 요 아이도 지금 풀분이 여러분 다들 십일 센티미터짜리, 십일 센티미터짜리 꽉 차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기는 대충 짐작하실 거예요. 요 아이들도 오늘 삼십사 번 아이도 삼만 원 진행할게요. 삼십오 번입니다. 자, 삼십오 번 에보니. 우리는 여기서 하나만 딱 보면 돼요, 여러분. 요 하나만 잡아도 득템이에요. 이렇게 예쁜 애가 있어요. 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 있고 철화 있고요. 얘도 금이 살짝 보이죠? 자, 철화 십 센티미터 되는 철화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얘가 까르띠에 같아요, 여러분. 까르띠에 금. 어, 까르띠에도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세 세트. 이렇게 해서 삼만 원이면 여러분 완전 득템 가격인 거 아시겠죠? 자, 오늘 첫 차에 여러분들 행운을 잡으시기 바랍니다.